불타는 지옥에 성역의 존재가 알려진 이래 악의 세력은 인류를 타락시키려는 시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악마들은 인간의 의지를 꺾고자 나약한 이들을 학살하고 수많은 마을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그 끔찍한 경험은 살아남은 이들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 중엔 가족이 몰살당하는 광경을 눈앞에서 목격한 소녀도 있었습니다. 혼자 남아 두려움에 떨던 그 소녀에게 다른 생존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악마 사냥꾼이라 불리던 이 생존자들은 무고한 사람을 학살하는 암흑의 세력에 복수할 수 있도록 어린 소녀를 인간병기로 키웠습니다. 혹독한 훈련 끝에 소녀는 온갖 악마를 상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쇠뇌와 폭발장치를 사용하며 지옥의 종자들을 찾아내고 멸살할 수 있게끔 원거리 무기와 추적 기술을 연마했습니다. 전투 시에 복수에 대한 갈증이 누구보다 심한 악마 사냥꾼이지만 적을 효과적으로 처치하려면 분노를 절제해야 합니다. 끝없이 타오르는 분노의 자원인 증오로 공격 기술을 펼치며 사냥의 희열을 느낍니다. 한편 방어 기술을 사용할 때는 서서히 차오르는 소중한 힘의 원천인 절제를 사용합니다. 악마 사냥꾼의 생존은 증오와 절제의 균형에 달렸습니다. 따라서 악마 사냥꾼은 모든 위협을 전략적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원거리 무기로 속박탄을 쏘아 적을 느려지게 한 뒤에 손쉽게 처치할 수도 있고, 적이 근접해오면 안전한 곳으로 도약하여 강력한 수류탄으로 적을 괴멸시킬 수도 있습니다. 악마 사냥꾼은 이런 기술 외에도 다양한 무기로 적을 공격합니다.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덫이나 자동 쇠뇌를 설치해서 적을 급습하는가 하면, 급박한 순간에는 어둠의 힘으로 몸을 감싸 이동과 공격 속도를 높입니다. 제 아무리 끈질긴 적도 그 분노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무시무시한 지옥의 종자들을 추적하고 몰살시킬 용기와 끈기가 있다면 악마 사냥꾼이 되어 성역에서 악을 몰아내는 것은 여러분의 운명인지도 모릅니다.